안녕하세요, 삐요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노란색 이동식 건설용 크레인입니다. 노란색 건설용 굴착기와 많이 고민을 했었습니다. 예, 그래도 기왕이면 큰 제품을 여러분께 보여드려야 하지 않을까 싶어서 이동식 건설용 크레인을 선택을 했습니다. 박스의 뒷면은 크레인에 대한 간단한 설명이 들어가 있어요. 예, 최대 높이가 육십팔 센티미터라고 하는데 얼마나 큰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브릭 봉지는 총 열한 봉지가 있었어요. 예, 설명서 하나, 그리고 스티커가 있었습니다. 완성된 노란색 이동식 건설용 크레인의 모습입니다. 예, 간단하게 크레인이라고 할게요. 예, 크레인은 시티 제품에 몇 번 출시된 적이 있었어요. 예, 다 말하기에는 너무 많은데 그 중에 요번 연도에 단종된 시티 육공삼이사 이동식 크레인이 있었어요. 예, 근데 파란색이어서 아, 조금 고민하는 와중에 예, 단종이 되어버렸어요. 퀄리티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어, 제가 턴테이블을 좀 큰 거를 쓰고 있는 편인데 이 턴테이블의 넓이를 넘어서는 건 이 제품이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엄청 길죠? 예, 미니피겨는 총 네 개가 있으며 전부 건설 근로자 미니피겨예요. 먼저 건설 소장으로 보이는 여성 미니피겨를 살펴보면 하얀색 안전모를 착용을 했고 헤어는 안전모와 일체형입니다. 손에 들고 있는 건 설계도로 보이는데 요번에 같이 나온 로봇월드 롤러코스터 공원입니다. 로봇월드 롤러코스터의 로봇을 보면은 엑소포스 칠천칠백 스텔스 헌터를 오마주했습니다. 예, 여소장님은 안경을 쓰고 웃는 얼굴과 살짝 걱정스러워하는 표정이 있습니다. 뒷모습은 묶은 헤어와 슈트의 뒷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건설 근로자 세 명 모두 같이 소개를 할게요. 복장은 거의 비슷해요. 남성 근로자 한 분만 멜빵 바지를 입고 있어요. 멜빵 바지를 입은 남성의 안전모는 헤드셋과 일체형이고 여성 근로자는 아까 소장과 마찬가지로 헤어와 안전모가 일체형이에요. 미니피겨를 보면은 남성 근로자 한 명만 다리 프린팅이 없어요. 예, 해줄 거면 다 해주지 좀 아쉬운 부분이에요. 남성 근로자 같은 경우는 안전모를 씌울 수 있지만 헤어 파츠도 따로 있어서 헤어 파츠로 바꿔 끼워줄 수도 있어요. 남성 근로자는 one face 얼굴이고 여성 근로자는 two face예요. 남성과 여성 보호 안경을 쓰고 있고 보호 안경을 벗은 여성 얼굴이 있습니다. 자, 뒷모습이에요. 멜빵 바지를 입은 친구를 빼고는 똑같은 모습이죠.
건설 현장에는 직원을 위해 간이 화장실도 준비를 했어요. 예, 그냥 보는 것만으로도 냄새나는 것 같지만 일단 열어보면은 화장실 내부도 구현이 되어 있어요. 직원을 앉아서 넣어놓고 닫으면 볼일을 보는 거겠죠. 예, 참고로 화장실 마크는 스티커입니다. 본 제품 노란색 이동식 건설용 크레인이에요. 생각했던 것보다 엄청 큽니다. 아니, 엄청 깁니다. 조립을 하다가 이거 기차야 할 정도로 엄청 길었어요. 예, 군데군데 스티커로 표현된 게 아쉽기는 했지만 이 제품이 몇 스터드냐라고 질문하신 분이 계셨었는데 이거 팔 스터드 제품입니다. 예, 근데 끝에 counterweight가 크게 있어서 이것 때문에, 어, 팔 스터드가 넘어가는 바퀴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덟 개, 여덟 개 무려 열여섯 개나 장착을 해줍니다. 크레인의 문은 열리지 않지만 위를 열어서 탑승시켜 줄 수 있습니다. 앞에 두 사람이 다 탑승이 되고 안전모를 쓰던 헤어 파츠를 끼우던 다 안정적으로 탑승이 됩니다. 뒤쪽에는 크레인을 조종하는 곳이겠죠. 예, 이 부분은 이렇게 열립니다. 예, 그리고 탑승이 가능합니다. 운전석 뒤에 counterweight라는 게 있는데 이거를 뗐다 붙였다가 가능합니다. counterweight를 떼기 전에는 운전석은 요 정도까지 움직임이 가능하고요. 예, 운전석을 다시 원래대로 놓을 때는 예, 핀브릭으로 고정을 해서 안정적으로 붙어있게 해줍니다. 예, counterweight를 떼면은 운전석은 뒤까지 가동이 됩니다. counterweight를 보면은 십 톤 스티커가 양쪽 두 개, 네 개나 붙어 있는데 총 사십 톤이라는 것 같아요. 예, 보기만 해도 무거워 보이네요. counterweight에 이런 게 실려 있는데 네 개나 됩니다. 이거는 붐을 올리기 위해 지지다리를 펼칠 때 사용이 됩니다. 지지다리를 접었을 때는 정확하게 고정을 하기 위해 스터드로 고정을 하게 되어 있어요. 예, 지지다리를 펼치면 실린더가 움직입니다. 지지다리를 펼치고 밑에 아까 이거를 끼워주면 됩니다. Telescopic 붐을 올렸다가 내렸다가 할 수도 있고 삼백육십 도 회전도 가능합니다. 차량 옆을 보면은 바퀴 두 개가 달려 있는데 뒤쪽에 있는 걸 돌리면 줄이 풀리면서 호이스트가 내려가고 올라가고 합니다. 예, 앞쪽에 있는 거를 돌리면 붐 길이가 늘어나고 줄어들게 되는데요. 예, 붐 옆에 갈색 테크닉 브릭 두 개가 있는데, 어, 이거는 붐을 늘리고 나서 이거를 끼워서 붐이 내려가지 않게 고정시켜 주는 거예요. 예, 최대까지 한번 늘려볼게요. 아까 박스 뒷면에 제품의 길이가 나와 있는데 얘네들이 써놓은 길이는 일정 확률로 맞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어, 그래서 저는 줄자로 정확하게 길이를 재봤어요. Telescopic 붐에서부터 차량 끝까지의 길이가 오십삼 센티미터였습니다. 예, 박스에 나온 길이죠. 차량의 길이. 예, 차량의 길이는 제가 좀 재봤을 때는 사십구 센티미터가 조금 안 됐습니다.
사십팔 센티미터라며 예, telescopic boom을 끝까지 올렸을 때 길이, 요거는 육십구 점 오 센티미터가 나왔습니다. 아니, 육십팔 센티미터라며. 호이스트에 아까 간이 화장실을 매달아 놓고 이동을 시킬 수가 있어요. 이렇게 높은 높이까지 올라가는 크레인이 어디까지 올라가나 궁금했어요. 저희 집의 가장 높은 레고는 어벤져스 타워인데 여기에 놓고 한번 올려봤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점점 올라가 비행장을 넘어 타워 옥상까지 올라가네요. 하, 엄청난 높이입니다. 하, 이거 이대로 그냥 장식을 할까? 오늘은 노란색 이동식 건설용 크레인 제품을 살펴봤습니다. 예, 마지막 소감을 말씀을 드리자면은 엄청난 높이와 뛰어난 제품 퀄리티, 실사 사진을 보면은 거의 비슷하게 잘 만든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가동성 또한 굉장히 훌륭했습니다. 브릭수가 천백십육 개에 십오만 구천구백 원은 조금 가성비가 떨어지기는 한데 제품의 높은 퀄리티와 가동성이 다 커버를 하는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다만 반복 조립을 해야 하는 데가 몇 군데 있었어요. 지지다리가 네 개가 똑같다 보니까 반복 조립이 되어버렸고, 차량 뒤에 counterweight를 조립을 할 때는 네 번 반복 조립을 해야 해서, 어, 재밌으려다가 살짝 지루함이 왔어요. 예, 그렇지만은 뭐 차량 특성상 이렇게 생겼으니 반복 조립이 되는 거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예, 이거를 빼면은 전체적으로 조립하는 데 재미가 있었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삐요에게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